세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 3대 마천루 이야기.
인간은 오래전부터 하늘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상징적인 결과물이 바로 바로 하늘을 찌르는 듯한 마천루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3개의 건물, 부르즈 할리파, 상하이 타워, 롯데월드타워를 소개합니다.
1. 부르즈 할리파, 광활한 사막의 신비로운 탑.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위치한 부르즈 할리파는 828m의 높이로 세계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63층으로 이루어진 이 거대한 건물은 마치 신비로운 사막의 신비로운 탑처럼 우뚝 서 있습니다. 호텔, 주거, 사무실, 전망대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으며, 특히 124층에 위치한 전망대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꼽힙니다.
2. 상하이 타워, 동양의 용이 하늘을 나는 듯.
중국 상하이에 위치한 상하이 타워는 632m의 높이로 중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3개의 뚜렷한 부분으로 이루어진 꼬인 디자인은 마치 동양의 용이 하늘을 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주거, 호텔, 사무실, 전망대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엘리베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3. 롯데월드타워, 한국의 자긍심, 하늘을 찌르다.
대한민국 서울에 위치한 롯데월드타워는 555m의 높이로 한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곡선 형태의 독특한 디자인은 한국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한편 다양한 쇼핑, 문화 체험 공간을 운영하며 한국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123층에 위치한 전망대 서울 스카이는 서울 시내를 360도 파노라마 전망으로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이 3개의 건물은 모두 독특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나라의 상징적인 건축물로서 국가 이미지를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높고 아름다운 건물들이 세워질까 기대가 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